너 얼굴이 안 보여. 봐봐. 어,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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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여러분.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 일요일 푸딩이와 함께하는 리얼 공포방송. 오늘은 그, 이 귀신 들린 인형이 있고 지각 귀신이 있는 그 공장에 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레전드가 나올 것인가 우리 같이 들어가 보자고요. 계세요? 계세요? 어? 뭐야?
Took a swing at a wrecking ball and I prayed for my downfall and I found a way to ring. All you can do is play the game. Oh, do is say goodbye. Refuse to question why. I'm sad to say I'm sorry. Keep trying for one day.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머리 아파. 여기가 머리 아픈데? 있다. 잠깐 지갑은? 계세요? 예, 예. 예, 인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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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누구세요?
뭐야? 아, 여러분 머리가 너무 여기 머리 아픈데? 곰팡이 때문에 그런 거야. 곰팡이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픈 것 같아. 계세요? 아, 여러분 여기 좀 난독한, 여전히 너네들은 맥스구나. 아, 여전해요, 여러분. 여기 항상 맥스였거든. 여전해. 달라진. 아, 여기 거, 기분 이상해. 해보려고. 아, 진짜야. 나 너네들을 여자로 만들었어. 뭐야? 바깥에 엄청 신경 쓰이는데? 여러분, 근데 여기보다 바깥에 저기가 더 신경 쓰여. 왜 그러지? 아, 그래, 여러분, 빤히 쳐다보고 있는 느낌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느낌. 누가 나를 빤히 쳐다본다고 해야 되나? 아, 여러분, 내가 그때 여기서 너무 신뢰를 끼쳤나 봐. 아, 느낌 되게 안 좋은데? 아, 내가 이렇게 왔었을 때, 그 뭐라고 그래야 되지? 그런 거 여러분 있잖아요. 좀 장난을 내가 좀 많이 치고 갔거든. 설마 그래서 화난 건 아니겠지? 뭐야, 갑자기. 갑자기 버퍼야. 갑자기 버퍼인데. 갑자기 버퍼? 저기요. 잠깐만. 여기 어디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여러분. 진짜 기분 진짜 더럽다니까, 여러분. 혹시 그 지갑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내가 지갑을, 여러분 일단 지갑을 가져다가 다시 제자리에다 갖다 놓자. <clears throat> 왜냐면 그 지갑이 있는데 여러분, 내가 그 지갑을, 어, 왜요? 해, 화질이 왜 그래요? 왜요? 근데 여러분 내가 뭐, 아, 네, 알았어요. 지갑 갖다 드릴게요. 잠깐 내가 지갑을 여기, 응? 어, 지갑 어디 갔지? 뭐야? 연기 뭐야? 연기 뭐야? 여러분 연기 봤어요, 여러분? 어?
어, 내 앞에서 연기가 나오지? 연기 봤어? 뭐야? 어, 야, 여기 내 앞에서 연기 나와. 뭐야, 여기? 어, 여기, 이거, 이거 뭐야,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여러분, 저거, 저거 뭐야, 여러분? 아니, 저봐, 여, 여러분, 저기 앞에 연기 모여있다니까? 아! 아! 됐어? 아니, 그럼 지금도 연기가 나와야지. 아, 여러분, 저기 연기가 모여있다니까, 진짜, 여러분? 누구세요? 어? 뭔 연기야? 어, 여러분, 봐봐. 어, 여러분, 여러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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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예, 여러분, 연기 봤냐고, 연기 봤냐고, 씨부레. 야, 여러분, 연기. 어, 내 머리가 머리, 머리는 거예요. 여자 미쳤어요, 여러분. 예. 저기요, 저 죄송한데요. 저 지갑 찾으러 왔거든요. 저기 남자가 지갑 갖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저 지갑 어딨어요? 잠깐. 아, 계세요? 뭐야? 어, 여러분 앞에 연기 또 있어, 연기 또 있어. 연기가 이 앞에 있다니까, 여러분? 안 보여? 연기가 뭉쳐있다니까. 계세요? 들어가도 돼요? 어, 뭐야, 소리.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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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아, 여러분, 내 입김을 보여줄게. 어, 뭐야, 뭐야, 미쳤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이거 봤어? 어? 자, 여러분 입김 보여줄까, 내가? <coughs> 이게 내 입김이야. 자, 근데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입김이 안 보인다고. 아, 마스크를 쓰니까 자, 아이, 씨발, 이거 다, 다 보여줄게. 자, 아, 여러분 다 봐봐요. 아, 입김 나와? 입김 나와? 어? 입김 나오냐고. 어, 입김 나오냐고, 여러분.
저기 안녕하세요. 아, 저 진짜 입구컷 하지 마. 너무, 너무, 너무 무서워. 여러분, 이 연기가 모, 모이는 게 보인다니까. 저 갈게요. 뭐야? 간다고, 모른다고, 잠깐만. 아, 이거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보여줘? 아, 보여줄게. 알았어? 뭐야? 뭘 것 같아, 여러분, 이거? 인형, 인형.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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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왜 그러세요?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그냥 들어갈게요, 여러분. 뭐야, 이거. 어, 왜 연기, 연기 계속 쫓아다니고 왜 그래? 어? 뭐, 왜 그러냐고? 이거 왜 갖고 다니냐고? 인형에다가 귀신 집어넣으려고. 아, 인형에다 귀신 넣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근데 이거 지갑 어디 갔지? 계세요? 죄송해요. 죄송, 어. 네? 음, 남자가 있나 봐. 남자가 쫓아다니는 것 같아. 어? 지갑이 두 개인데? 뭐지? 아, 몰라, 여러분. 뭐, 하나 여자 지갑이고 하나 남자 지갑인 것 같아. 왜 지갑 여기 있어, 지갑. 네, 여러분, 지갑 갖다 줘 볼게요. 지갑 갖다 줘 볼게. 그걸 모르겠어요. 아, 나, 아, 이 두 개인 것 같아. 몰라. 아, 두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여러분, 원래 제자리에다 놓, 놔야 돼. 어. 제자리에다가 놔야 돼요. 어, 아무것도 없어. 원래 여기 있었었거든? 어? 자, 여러분, 오늘 관찰 카메라 대상이 얘예요. 얘를 여기다가 세워놓고, 아, 여러분, 그 여러분 좀, 이거는 미안하다, 여러분. 좀. 이거 꾸며줄 수도 없고. 네, 여러분 그거 알지? 자, 여러분 잠깐만. 어, 뭐야?
야, 너 옆에 인형으로 옮겨가. 어? 야, 그, 뭐, 야, 너 기대기 어디 갔어? 자, 여러분, 저기, 토끼 귀신. 아, 저 강아지인데? 강아지, 너 제 옆으로 가. 아, 여러분, 봐. 그럼, 여러분, 뭐야, 이거. 야, 너 언제 귀신 들린 거야? 아, 너 언제, 언제, 어, 왜 이거, 누구 있어요? 여기다 놔두고, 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놔둬. 뭐야, 왜 안 돼, 갑자기. 어? 뭐야? 됐다. 들어가겠지? 어? 저런 다음에, 안 돼, 무슨 저런이야! 아, 저 인형이 마음에 안 드나? 그, 그 인형이 마음에 안 드나 봐. 시부레 그 얘 생각해서 갖고 왔더니, 어? 생각해서 갖고 왔더니 여러분 인형이 마음에 안 드나 봐. 어, 저 중에 하나는 저기 불이 들어오겠지? 자, 여러분 이제, 야, 이 새끼야, 너 다리 만지면 불 <laughs> 야, 이 변태놈아! 너 저 인형 다리 만지면 불 들어온다. 너 다리 만지면 죽는다, 진짜. 그냥 들어가. 저기, 안녕하세요. 저기, 인형이 마음에 드나요? 인형이 마음에 들면 저 인형, 저기 여자 인형 목을 돌려보세요. 못할 걸 알면서도 요구하는 거예요. 저 인형 목 좀 돌려봐요. 아, 저 공이라도 만져봐요. 아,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런가. 장비들의 영. 네?
마음에 안 드나 봐. 서, 이 귀신들이 성인이라 그런가. 뭐야 이거? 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여러분, 그거 뭐야? 어, 뭐야? 야, 이 새끼야, 만지지 말래. 저 새끼 어딜 만지는 거야? 야, 만지지 말래. 어? 여러분, 대박! 야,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갑자기? 어, 이게 뭐야, 저거, 저거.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저거, 저거 왜 떨어져, 저거? 아, 누구야, 야, 하지 마. 아, 뭐야, 이거? 너, 너 사실 소름 돋았어, 지금. 이거 진짜야? 아, 잠깐만. 다시 올려놓을까? 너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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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위치로 놔둘게. 야, 이 새끼, 어딜 만져. 만지지 말라니까. 야. 조용히 들어, 조용히. 조용히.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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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리, 야. 소리, 야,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 여러분. 어, 뒤에서 긁는 소리 나. 잠깐만. 어, 오빠한테 좀 눌러, 오빠한테 좀. 그건 거 아니지? 아니야, 문, 문 있잖아. 저거 철문 두드리는 소리 났거든? 살짝? 소리 나지 않아? 어, 나만 들리는 거야? 다 이거 모르고 지지 끌고 간 거 아니야, 여러분? 어? 아, 눈 왔을 때 뭐 이렇게 지지 끌고 간 거 아니야, 이거? 바닥에 눈 자국, 이거 신발 자국이 아닌데, 이거? 계세요? 아, 이게 다 뭐지?
뭐 만드는 공장이지, 이거? 가볼게요, 여러분. 일단 사람은 없는 것 같지? 그래서 그거 뭔 소리야? 여기 안녕하세요. 누가 계세요? 여러분 여기서 녹음 한번 해볼까? 자, 여기 누구 계신가요? 이 건물 안에 사람이 있나요? 소리. 누구야? 뭐야? 아, 들어볼게. 여러분 누가 걸어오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게 뭐야? 들어볼게요, 여러분. 이 건물 안에 사람이 있나요? 소리. 누구야? 뭐야? 여기 사람 있나요? 야, 뭐예요, 여러분? 뭐예요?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치, 여러분? 여러분, 일단. 계세요? 뭐예요? 계세요? 여기 누가 있는 거야? 누구 계세요? 아, 너 이제 오늘 자극하기, 자극은 하고 싶지 않다. 어, 자극은 하고 싶지 않아. 너 괜히 뭔, 뭔 일이 생길 것 같아, 느낌이. 가뜩이나 여기 올라올 때도 길이 미끄러운데 가다가 오늘 생기면, 어, 괜히 뭐, 괜히 여러분, 괜히 찝찝한 거 있지? 괜히 찝찝한 그런 거? 원래 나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여기는 오면 되게 찝찝한 것 같아. 특히 저 건물. 아, 이거 쳐다보는 것 같기도 하고, 씨. 야, 진짜. 진짜 안 가? 그런 느낌 되게 강해. 아, 나 집에 어떻게 가지? 주야?
뭐야? 아, 갑자기 얘는 얼굴 인식을 해. 뭐야? 어, 뭐야, 내 옆에 따라왔나봐. 씨부레, 이거 뭐야, 이거. 야, 저 안 꺼져? 뭐야? 어, 뭐야? 갑자기 스노우가 왜 떠?
꺾기야! One, two, three, four. 구독, 알람, 좋아요 삼 종 세트 꼭 해주세요. 안 그러면은 이걸로 쪼아버릴 거야. <laughs> 꺾기야!